안녕하십니까. 부산 할매입니다. 캐나다 로키 지역을 친구 따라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제 재스퍼에서 일주일 머무르면서 유명한 곳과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을 골고루 한번 걸어볼 생각입니다. 여기 숙소가 정말 좋습니다. 시설뿐 아니라 바로 옆에 패트리샤 호수를 끼고 기막힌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 동네는 산책로가 천지에 깔려 있어서 처음에는 재스퍼 시내 근처에서 강을 내려다보는 산책로들을 주로 다녔습니다. 그 다음에는 말린 캐년과 호수 주변에 갔습니다. 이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지예. 캐년에는 여섯 개의 다리가 있는데예. 대부분 서너 개만 가다가 말거든요. 근데 백미는 제일 마지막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다리가 끝나고 강을 따라서 새로운 트레일이 시작되는데 이 트레일 옆에 꽃길이라는 표지판이 보이더라고요. 홀린 듯이 들어섰습니다. 꽃 좋아하는 분들은 여섯 번째 다리 너머까지 꼭 가보시기를 권합니다. 한쪽으로는 옥색 강이 있고 다른 한쪽으로는 전나무들이 즐비한 곳에 온갖 꽃들이 펼쳐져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사람이 거의 없어서 오직 들리는 건 새소리와 물소리뿐이었습니다. 여기는 말린 호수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빙하호수인데 이 여름에도 서늘한 기운이 감돕니다. 이곳에는 무스 호수라는 작은 호수가 같이 있는데예. 예전에 왔을 때는 무스 가족이 호수를 건너가는 사진을 운 좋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무스를 보지 못했고예. 그 대신에 호숫가에서 물 마시는 사슴 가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재스퍼 남쪽 다섯 호수의 계곡으로 왔습니다. 말 그대로 다섯 개의 호수를 오 번부터 일 번까지 차례로 지나가는 트레킹 코스인데 각각 물 색깔도 다르고 반영된 모습도 달라서 걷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디스카벨 산입니다. 이 산은 고도 삼천삼백 미터, trail은 천칠백육십이 미터에서 시작해서 이천이백팔십팔 미터까지 고도 차이도 있고 거리도 꽤 되는 만만찮은 곳인데 갈 수 있을 만큼만 가보자 하고 걷기 시작합니다. 노랑색, 분홍색 헤더꽃에다가 여기서 많이 보이는 페인트 브러쉬 꽃이 주종을 이루고 있는 산길입니다. 덕분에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이디스카벨 폰드는 칠월인데도 빙하 조각이 그대로 떠있는 옥색 호수입니다. 산을 올라가다 보면은 아직 녹지 않은 눈이 남아 있습니다. 자연의 고마운 마음으로 귀한 구경하면서 올라갑니다. 힘들기는 했지만 그만큼 좋은 곳이었습니다. 다음 날은 콜롬비아 빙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윌콕스 고개로 갑니다. 나가는 길에 시내에서 그리즐리 곰을 봤는데에 사람들이 다 차를 세우고 사진을 찍고 난리인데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뭔지 몰라도 맛있게 잘 먹고 자기 갈 길 가버립니다. 이 동네는 야생동물도 반려동물도 사람도 다들 자기 자리에서 편안한 모습들이어서 덩달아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곳은 고개라는 이름이 붙을 만큼 가파르고 높지만 그늘 하나 없는 햇빛 속인데도 하나도 덥지가 않습니다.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기온이 이십 도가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거칠 것 하나 없는 넓은 초원이고 왼쪽에는 북미 대륙에서 가장 크다는 빙하가 펼쳐져 있는 모습은 장관이었습니다. 콜롬비아 아이스필드의 전망을 보면서 걷는 길로 마무리하고 이제는 밴프로 가기 위해 또다시 길을 떠납니다.